안녕하세요. 이번에 해외 구매 대행으로 구입한 제품이 있거든요. 이게 직구로 하려고 했는데 직구보다 구매 대행이 더 저렴해갖고, 오, 바잉 파워가 있어서인가? 어떻게 더 저렴한가? 짠! 와, 이게 원래 박스네? 그냥 바로 상품이 나오네. 네, 이 제품이 픽스나우라는 제품이에요. 딱 보면은 총같이 생겼네. 아, 이게 좀 뭐 장난감 물총같이 생겼네 진짜. <laughs> 요게 무선 고압 세차기거든요. 어우, 묵직하다. 생긴 거는 우리 그 장난감 뭐지? 애들 쏘는 거? 아, 그게 뭐더라? 너프건. 너프건 같이 생겼는데 묵직해요. 요게 샤오미에서 나온 제품이거든요. 요거 전 모델이 있는데 좀 작은 게 있는데 보니까는 수압 자체가 약하더라고요. 이게 좀 강력하고 이게 약간, 야, 코드 봐라. 일자 코드네. 아답터가 25V 1A니까는 이거에 맞는 아답터가 있으려나 모르겠네. 한번 봐볼게요. 다 구성품들. 아답터, 그리고 본체. 요거는 물 빨아들일 때 그 여과기인 것 같아요. 그리고 요게 앞에 건, 아, 요쪽이 앞이구나. 여기가 체결하는 부분. 얘는 어디로 빼는 거야? 그다음에 여기 뭐라고 써있는데 중요한 것 같지는 않네요. 뭐 돌려서 끼라는 것 같아요. 자, 호스가 있고, 요거는 앞에 이렇게 뭐 세제 같은 거 같이 넣어갖고 쓰는 그런 거 같고요. 이건 뭐지? 망사 주머니가 있는데? 이거 너 갖고 다니는 주머니를 <laughs> 넣어준 건가? 이런 거는 구성품들 이렇게 다 갖고 다니라는 주머니 같네요. 끝! 이게 끝? 설명서, 주머니 이런 건 별로 잘 안 보는 것 같고, 그리고 요거 카 샴푸 파우더네요. 나중에 한번 써봐야겠네. 하나, 둘, 셋, 넷, 다 6개 들어갔다.
뭐 복잡할 거는 없을 것 같고, 호스에 여기 체결하는 것 같아요. 얘가 이쪽에 딱 꼽아놓으면 빨아든 거. 이렇게. 야, 묵직한데? 어? 이거 안 맞는데? 아, 이게 앞에 여기가 딱 쪽이네. <laughs> 오, 체결하는 것도 요게 돌려서 앞에 물줄기 조절하는 거네. 이거 말고도 좀 더 이제 신형이 앞에 이렇게 이거 뭐라고 하지? 노즐을 이렇게 막 바꿀 수 있는 멀티 노즐 달린 게 있는데 가격이 상당히 비싸. 굳이 그렇게까지 어차피. 근데 수압은 이거랑 저는 조금 그냥 저렴하고 편하게 이건 버튼 잡. 어이, 뭐야, 이거 들어가 있는 거야? 이거는 끄는 게 없나? 전원이 들어가 있네. 아, 이렇게 하면 꺼지네? 켜지는데? 답답한 거로 봐야 되나? 여기는 충전하는 곳이네. 이게 좀 아쉽긴 하네요. 요거보다 이제 위에 최신 모델은 배터리 탈착 방식이라서 배터리만 따로 충전할 수가 있는데 얘는 아답터에 꼽아야 되는 거긴 해요. 조금 불편하긴 한데 가격 차이가 뭐 워낙 배 정도 차이 나니까. 이거 안전장치네. 이거 눌러야지만 이게 고정하는 그거는 아닐 거. 이게 물을 넣은 상태에서 써야지, 물 없이 이런 모터들은 물 없이 가동하면은 이 회전이 부하가 없어지면은 고장날 수. 물 넣고선 한번 가동을 해봐야 돼요. 일단 개봉은 이렇게 됐고요. 그냥 심플하게 특별한 건 없지만 이 생각보다 커요. 묵직해요. 이거 한 손으로 들기 좀, 한 손으로 막 파기는 조금 버거운 무게? 두 손으로 해야 될 것 같은데 수압까지. 이거는 사실 성능은 직접 뭐 물 뿌리는 거 말고는 할 수가 없으니까 바깥으로 나가 볼게요. 네, 일단 양동이에 물을 한 반 정도 준비했고 호스를 풀어서 쟤를 담그고 이게 끼면 되겠죠? 뭐야, 원터치 아니야? 야, 이거 됐다. 됐어. 이렇게 하고 그러면은 체결이 됐고, 뭐 다른 거 물만 나가면 되는 거 아니야? 쏴볼까? 이게 파워 조절이네. 요거는 고정하는 거는 없어요. 그냥 얘는 안전핀이라서 안 눌리게 되는 거고, 눌러서 이렇게 뭐 고정되고 없어요. 계속 누르고 있어야 돼.
물이 오고 있나? 좀 시끄럽긴 하네. 왜 물 안 와? 어이, 물이 안 들어가는데? 이건 뭐지? 역류 방지하는 건가? 아, 이렇게 끼는 건가? 아, 이제 물이 올라온다. 이 안에 있는 핀을 거꾸로 꼈었네. 나온다. 약하게, 세게. 누르면 약간 이런 느낌이야. 생각보다 강하지는 않은데, 그렇게 얘기하는 순간 보니까 세졌다. 그냥 쓸만한데? 이게 자동차에 있다가는 어떻게 되나 모르겠네. 이 정도 느낌? 엄청 세진 않지만, 어우, 아프다. 물 없나? 이게 물 없어 이제. 아, 한 바가지 다 떠올 걸 그랬네. 한 번 더 떠갖고 좀 더 해볼게요. 이게 생각보다 약한 것 같으면서도 세. 호스 이렇게 꽉 잡고선 이렇게 쫙 뿌리는 거, 그거 이상은 되는 것 같아요. 자, 한 바가지 더 갖고 오겠습니다. 자, 한 바가지 또 왔어 이번에.
이게 좀 추가 무거워야지 이렇게 푹 가라앉을 텐데 좀 아쉽네. 이게 둥둥 떠있냐? 나온다. 이렇게 조절하면은 분무기처럼도 되고. 하면은 미세하게 분무하는 거. 으이씨, 얘 딸려왔어. <laughs> 장난. 그렇지. 얘가 무선이어도 물은 따라와야지. 물은 무선이 아니니까. 이거 팔 아프다. 근데 팔 아파. 팔 운동돼. 철판에 이런 정도 수준? 그 세차장 같은 그 정도의 고압 세차기를 기대하면은 그건 좀 무리고, 난 오토바이 세차하고 이 정도 바이크 세차하고 할 때는 이 정도 충분할 것 같아. 괜찮네. 비 오네. 씨, 비 오는데 세차기 들고 미친놈인 줄 알겠다. 아이씨.
이게 한 6만원 정도 하니까 너무 큰 기대는 하지 말고, 뭐랄까, 그 막 호스 쭉 연결해 가지고 이제 쏘는 그 롤러 호스 그것도 그 분사기도 보통 한 4, 5만원씩 하니까 그런 거 생각하면 약간 이건 무선의 장점을 가지고 이렇게 찰 수 있다라는 그 정도의 만족감으로 하면은 괜찮을 것 같아요. 이거 너무 비싼 거 사지 않은 게 다행인 것 같아. 요 정도 가격에 요 정도 성능이어야지 만족 가성비가 나올 것 같아요. 이상 FIXNOW, 이거 어디지? 샤오미에서 나온 FIXNOW 무선, 물은 무선 아니에요. 전기만 무선이지. 충전식 무선 자동 세차, 무선 세차기? 한번 사용해봤습니다. 안녕. 네, 사용은 다 마쳤고 지금 충전하고 있는 중이고요. 이렇게 충전을 배터리 탈착해서 하는 게 아니라 이렇게 꼽아서 하는 거는 사실 불편하긴 하네요. 본체를 들고 와서 해야 되니까. 그러니까 책상에다 놓으면은 이게 또 물을 쓰는 거니까 물이 또 질질질질 나오고 있네 또. 요런 게 조금 불편한 감이 있는데 감수해야 될 부분인 것 같고, 제원을 좀 보자고 하면은 와, 다 한자라서 와, 천자문이 빼곡하네. 이걸로는 알 수가 없네. 그냥 간단하게 보면은 24V 9A를 쓰고 있고, 유량이 시간당 180리터, 최대 유량이겠죠. 예, 최대 유량이네. 그리고 2.4 메가파스칼, 이게 압력인데 이게 고압과 저압 두 단계로 나눠졌었잖아요. 2.4가 고압이고 저압은 1.4더라고요. 그리고 요건 뭔지 모르겠고, 예, 그 다음 모르겠네. 여기서 이 설명으로는 제가 와, 이거 한자로 진짜 모르겠는데, 그냥 간단하게 요 호스는 6m짜리가 들어있고, 그리고 요 노즐 같은 경우가 이게 모양 봐서는 이게 딱 이렇게 접힐 것 같잖아요. 예, 안 접히는 거예요. 그냥 일자고, 일자에다가 요걸 대신에 돌리면은 이 토출되는 물의 양을 요게 이제 분사 각도를 조절할 수 있어요. 0도부터 쭉 하면 120도라고 이렇게 되더라고. 이렇게 납작하게 하면은 쫙 이렇게 펼쳐서서 이제 나가는 그런 형태가. 그거 가지고 이렇게 보여도 충전이 이래도 일단 리튬 이온 배터리로 15,600, 예, 밀리암페어 그 용량이고, 그리고 모터는 브러시리스 모터예요. 그러니까는 생각보다 그래도 그런 쪽 사양은 조금 최신 사양이에요. 브러시리스 모터고, 충전 시간은 한 두세 시간 정도 되는 것 같던데, 그리고 사용 시간은 고압으로 했을 경우에는 20분이 좀 안 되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저압으로 했을 때는 40분이라고 그러는데, 그렇게까지 계속 쏘고 있는 상황은 아니다 보니까 세차를 하는 정도에서 충분히 뭐 가용할 것 같아요. 근데 저압보다는 대부분 고압으로 쓸 거라서 20분 정도면은 조금 부족한 감이 없지 않아 있긴 한데 20분을 계속 쏘고 있지는 않을 거니까. 그리고 자동차를 오래 세차하는 용도보다는 이렇게 바이크처럼 조금 간단하게 그 정도 세차하는 정도가 좀 적합하긴 같아요. 그래서 너무 큰 기대를 하고선 구매하면은 조금 실망감도 있을 것 같긴 해요. 이 무게 상당해요. 이 2.3kg 뭐 이 정도 되는데, 왜 이게 한 손으로 들고선 오래 작업하기는 조금 쉽지 않은 무게예요. 그러다 보니까 조금 장점도 있지만 단점도 좀 있는, 그래서 너무 큰 기대하지 않고선 그냥 간단하게 이런 제품이 좀 용도에 맞게끔 사용할 수 있다 싶으면은 그런 용도로는 괜찮을 것 같아요. 그리고 6만원대면은 그렇게 치면 가성비 치고는 괜찮을 것 같아요. 좀만 잘 활용한다고 하면. 저는 이 바이크 세차하는데 요거 사용하면은 좋을 것 같긴 해요. 바이크를 물로 그렇게 많이 세차하진 않는데 두면 또 어떤 용도로 또 쓰겠죠. 네, 감사합니다.